저희는 그 함일셀레나라고 하고요. 저희는 이제 건축물 창틀이나 문들 사이에 이제 비틈을 메꾸고 충전, 충진하는 대기렉형 폴리우레탄 폼을 전문으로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이제 홍보하고 있는 신제품이 여기 이제 월드 스프레이 폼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벽면 내 단열을 하기 위한 이제 그 확산형으로 벽면이나 천장 그리고 바닥을 이제 전체적으로 충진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프레이 폼을 홍보하기 위해서 이번에 나왔습니다. 어, 일단은 뭐 경쟁사가 전 세계적으로 너무 많이 있는데 이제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다시피 좀 다양한 제품들로 해가지고 고객 니즈에 맞춰가지고 그거의 수요에 맞출 수 있는 다양한 제품들을 공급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현재 저희가 일본, 멕시코, 태국, 러시아 등 한 칠, 팔 개국 정도에 저희가 현재 수출을 하고 있고, 현재 저희 그 수출은 매 국가에서는 현재 뭐 대리점이나 그런 거에 따로 있지는 않기 때문에 저희한테 이제 직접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그거는 협의를 통해서 네, 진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여기 카탈로그에 나와 있는 이 이메일 주소 이쪽으로 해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laughs> 저희가 이제 천구백구십육 년도부터 저희가 이 우레탄 폼을 제조를 해가지고 시작을 해서 한국에서 이제 가장 오래된 회사이고 현재 가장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회사로서 저희 제품이 이제 좋은 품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